네, 안녕하세요. CARSCAPE 류장원입니다. 오늘은 요 뒤에 보이시는 볼보의 엑스씨 사십 모델을 어, 또 짧게 한번 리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사진 찍으러 나왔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어, 그냥 바로 여기서 리뷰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음, 카메라를 꺼내 들었습니다. 이 엑스씨 사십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라고 생각드는 건 제가 봤을 때 옆모습입니다. 요 옆모습에서 이렇게 측면에서 정면으로 이동하는 요, 요 view가 어, 제가 볼 때 굉장히 예뻐요. 뭔가 이 스포티한 느낌이 있고, 특히 여기 요 위로 살짝 올라간 저 C-pillar 쪽에서 윈도우 라인이 조금 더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차가. 그리고 C-pillar 쪽에 보시면 여기에 C-pillar 중간에 inscription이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다른 모델은 이게 아마 없겠죠? 이 모델에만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역시 이 후면부도 어, 굉장히 뭔가 컴팩트하고 귀여운 느낌이 있습니다. 이렇게 뒤에서 보니까 더 저 C-pillar 라인이 위로 올라온 게 저 브레이크 디자인이랑 어우러지면서 뭔가 뒤가 한껏 이렇게 앞으로 달려가기 위해서 뽕긋 솟아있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어, 앞이나 옆이나 뒤나 어디 하나 빼놓을 거 없이 어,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완성도가 높다고 보여져요. 제가 뭐 전문적인 디자이너는 아니지만 그 사진 찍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느 각도에서 찍으나 어, 굉장히 예쁜 그런 라인들을 잘 볼 수 있는 그런 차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아름다운 옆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차량의 휠베이스가 어, 생각보다 꽤 긴 편입니다. 어, 이천칠백이 밀리미터로 어, 다른 그런 동급의 경쟁 차 수입 에스유브이들보다 더 좀 여유 있는 휠베이스를 확보를 했기 때문에 이 실내 공간도 굉장히 넓고 어, 꽤 쾌적한 느낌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제가 예전에 이 차 발표할 때 아마 행사장 가서 들었나 어디서 들었나 뭐 기억은 안 나는데, 엑스씨 사십 같은 경우는 Swedish minimalist라는 이 컨셉 타이틀을 걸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필요한 것만 그런 컨셉의 어, 차량입니다. 뭔가 요즘에는 뭐 예전부터 그랬지만 미니멀한 삶을 추구하는 분들도 많이 있잖아요. 뭐 집에 최소한의 필요한 것만 놓고 쓰시는 그런 분들도 많다 보니까 좀 그런 컨셉의 층을 어, 타겟을 노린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뭐 외관도 역시 그렇지만 어, 이제 곧 보여드릴 실내도 굉장히 뭔가 미니멀리스트한 그런 냄새를 많이 맡을 수 있었습니다. 우선 이제 뒷자리를 보시면 뒷자리도 어, 여기 시트의 등받이, 이, 그러니까 이 등판 전체적인 두께가 그렇게 두껍지가 않고 얇기 때문에 조금 더 이 앞쪽 공간 확보하기 굉장히 좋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이 차가 컴팩트이긴 한데 어, 패밀리카로 쓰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 패밀리카로 사용을 했을 때 어떨까 보기 위해서 제가 카시트를 한번 걸어봤는데, 카시트를 걸어놔도 아이들이 탔을 때 어, legroom이 충분히 공간 확보가 되는 여유 있는, 아무래도 휠베이스가 길다 보니까 저 무릎 공간이 좀 여유가 있는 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도 어, 헤드레스트가 굉장히 특이한 디자인이에요. 이렇게 이게 파여 있는, 전에 뭔 차였죠? 그 엑스엠쓰리였나 캡처였나 거기서 봤던 그런 거랑 비슷한 느낌입니다. 이렇게 실내를 한번 쫙 보여드리면 어, 파노라마 루프 덕분에 굉장히 네, 뒤에 앉았을 때 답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일 열 의자를 조금 뒤로 민 상태인데, 어, 백팔십인 성인 남자가 앉았을 때 legroom은 손바닥 정도가 살짝 들어가는, 어, 정도의 공간이 있습니다. 약간 엉덩이 빼고 앉을 수 있는 정도인데 뭐 일 열 의자를 앞으로도 보내면 당연히 여유가 있기 때문에 장거리 이동을 해도 크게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시트 자체가 굉장히 푹신푹신한 소재여가지고, 어, 엉덩이나 등받이 부분이 그렇게 불편한 느낌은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 이 열에서 바라본 일 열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 심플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심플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 뭐 버튼류도 굉장히 심플하게 직관적인 느낌이 강하다고 볼 수 있을 정도로 필요한 버튼만 딱딱 있고, 여기 공조장치는 이제 가운데서 모두 컨트롤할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십이 볼트와 유에스비 두 개, 그리고 무선 충전 패드가 있고 컵홀더 두 개, 그리고 변속기. 어, 변속기 레버 디자인이 굉장히 특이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 처음 봤는데, 어, 뭔가 조각 제품 같기도 하고, 어, 되게 아름답더라고요. 어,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변속기 노브인데 디자인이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처음엔 저도 와, 이거 좀 too much한 거 아닌가 싶은 느낌이 있었는데, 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더 뭐가 특이한 거는 이게 짧다 보니까 여기 바로 붙어 있다 보니까 좀 조작하는 느낌도 굉장히 좋고, 요건 이따가 좀 라이팅을 예쁘게 줘서 찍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네, 여기 앞에도 이렇게 뭔가 수납 공간이 있는데 요게 뭐랄까 용도가 제가 봤을 때는 스마트폰 같은 걸 이렇게 넣기 딱 좋게 생겼는데, 아, 모르겠어요. 뭐 딱 맞는 느낌은 아니고 약간 좀, 얘 스마트폰이 큽니다. 그러니까 세븐 플러스인데 이게 좀 큰 편이고, 글쎄요, 뭔가 넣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이디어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콘솔 박스 앞에도 이렇게 눌리는 수납 공간이 있는데, 어, 이거는 이제 휴지 같은 걸 넣고 쓸 수 있는 휴지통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글러브박스 열고 요 자체가 이렇게 빠져요. 여기 이렇게 빠지기 때문에 이렇게 안에 뭔가 쓰레기를 버리기도 되게 편할 것 같고, 이쪽에도 망이 하나 붙어 있어 가지고 이것도 이제 다용도로 뭔가 공간 활용도가 좋을 것 같은, 음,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좀 특이한 공간이 여기 이제 글러브박스 열면은, 어, 보통은 이제 글러브박스 안에 이렇게 공간이 있고, 여기에 보면 좀 특이한 고리가 두 개가 보이실 거예요. 저기다 이제 뭐 쇼핑백이나 비닐 같은 거가 뭐 가방이나 뭐 이런 거 간단하게 너무 무겁지 않은, 어, 그런 물건을 걸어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어, 숨겨진 공간, 이렇게 앞에 조그맣게 또 수납 공간이 있어요. 여기 의자 밑에 이렇게 공간이 또 하나 있다 보니까 여기다 이제 뭐 간단한 뭐 여러 가지 물건 같은 거 넣어서 비밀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뭐 카드를, 어, 수납할 수 있는 뭐 고속도로 통행권이라든가 아니면은 요즘 세차장 같은 데서 활용하는 그런 카드 있죠? 그런 거 이렇게 꼽아놓고 보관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조그맣게 공간이 있는데 요거는 뭐 글쎄요, 뭘 넣을 수 있을까요? 뭐 스마트폰 정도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도. 어쨌든 여기저기에 공간이 되게 많다 보니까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많다고 생각을 해요. 아, 이 기어봉은 다시 봐도 아, 정말 아름답네요. 트렁크는 공간은 사백육십 리터라고 되어 있고 높이가 높다 보니까 꽤 큰 짐도 크게 무리 없이 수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열을 보시면 이 열은 육 대 사의 비율로 어, 접어서 어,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여기 바닥에도 손잡이가 있고 열면은 또 안에 이렇게 공간이 어, 있습니다. 여기도 나름대로 높이가 어느 정도 되는 높이다 보니까 뭔가 음, 간단한 세차용품 이런 거 수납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소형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전동 트렁크가 달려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전동 트렁크가 있다 보니까 어, 핸즈프리로 이제 트렁크를 열고 닫을 수 있는 어, 그런 기능도 전 트림에 기본 탑재하고 있다고 하네요. 큰 화면 자체에서 모든 걸 터치를 컨트롤할 수 있는 방식이고, 이렇게 한 버튼 누르면 이렇게 뭔가 가이드 어떻게 어떻게 해라 해라 이렇게 나오는데, 근데 이제 요거 코로나 관련된 뭔가 뉴스 같은데 여기 폰트가 깨지더라고요. 이렇게 뭔가 뉴스 뭐 그런 그런 게 나오는데 폰트가 좀 깨지는 어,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스크롤해서 차량의 기능들을 활성화시킬 수 있고, 여기도 위에 아래 공조장치는 누르면 이렇게 팝업이 되는 형태고, 여기 누르면 닫기. 공조장치가 따로 여기 없고 이 안에 있다 보니까 조금 네, 불편한 거는 약간 있다는 거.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는 여기에 아주 조그맣게 여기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드라이브 모드는 사실 자주 활용하시는 분이 있는가 모르겠는데, 저는 사실 있어도 안 쓰는 거다 보니까 드라이브 모드를 뭐 저기 있다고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리고 이제 후진을 넣게 되면은 이렇게 전체 화면이 어, 이제 around view 화면으로 전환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around view가 있어도 잘 안 쓰고 그냥 후방 카메라로만 보거나 룸미러를 직접 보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다 나오는 게 약간은 어, 저는 불편하지만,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어, 후방으로만 따로 전환해서 사용할 수도 있다는 게 또 장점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around view는 어, 초보 운전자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옵션이죠. 저 같은 경우는 뭐 있으면 좋고 없어도 그만인데, 어, 가급적이면 잘 안 보는, 더 이게 전 이거 더 어지럽더라고요. 네, 오늘 이렇게 좀 짧고 굵게 또 오늘 볼보 엑스씨 사십을 한번 보는 시간을 만들어 봤습니다. 어, 이제 사진을 좀 본격적으로 이따 찍어 볼 건데, 어, 확실히 되게 재미가 있네요. 이게 찍는 맛이 있는 차 같아요. 음, 디자인이 작고 요소 요소가 좋은 게 많다 보니까 어, 찍을 때 되게 재미있고 어, 즐거운 것 같아요. 지금 아까 몇 장 찍어봤는데 좀 더 배경 예쁜 곳을 한번 가서 찍어볼 생각이고요. 일단 주행은 저도 뭐 고속주행은 아직 안 해봤지만 일반적인 그냥 시내 주행 위주로만 하다 보니까 어, 그런 경우에는 편안합니다.
승차감도 좋고 뭐 악셀 브레이킹도 어디 하나 모난 거 없이 굉장히 스무스하게 운전할 수 있고, 그리고 오디오도 좋고 이제 사각지대도 당연히 없고, 그리고 이 반자율 주행 기능이 굉장히 좋아요. 어, 저도 약간 깜짝 놀랐는데 다른 브랜드들 거보다도 훨씬 좀 세밀한 디테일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안심을 할 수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음, 그 뭐 일단 이제 급할 때 쓸 땐 좋겠더라고요. 장거리 운전하시는 분들이나 어, 이런 분들은 이 기능을 활용하시면 덜 필요한 어, 그런 장거리 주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쨌든 운전 자체는 굉장히 좋고 뭐 볼보다 보니까 그 이미지에 걸맞는 그런 느낌으로 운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연비도 좋고 또 사륜구동이다 보니까 어, 주행 안정감 역시도 어, 다, 다른 전륜구동이나 후륜구동에 비해서 월등히 좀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좀 짧게 볼보 엑스씨 사십에 대해서 알아봤고, 다음번에 또 기회가 되면은 얘보다 윗급 모델들 한번 골고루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사진을 찍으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